내가 곧 바람이다.
안녕하세요, 누군가입니다. 자, 지금 이 옆쪽 뜬 게 보이시죠? 캐시는 쓰레기고 업적에 들어가면 자, 이렇게 육성영웅 모든 쉬운 지역을 별 3개 클리어하였습니다.
아직 달성해야 할 업적들이 많다.
이제 육성영웅을 받을 건데 너무 긴장돼서 못 받겠네요. 제가 육성 운이 너무 없어가지고. 과연 뭐가 나올지. 그냥 육성입니다. 기파랑이면 제일 좋아요. 기파랑 초월시키면 되니까. 근데 기파랑 나올 확률이 제일 낮죠. 그럴 수도 있어요. 이 못생긴 아라곤 깡패 새끼만 아니면 돼요. 깡패 새끼랑 모험 보스들이랑 모험 지역 놈들이랑, 그러니까 인간형들이면 다 되는데, 제발 이 깡패 새끼랑 모험 지역 몬스터들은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. 인간형, 이 깡패 빼고 인간형만 다 됩니다. 자, 뭐가 나올지 뽑기. 아니, 너 못했어. 기파랑이면 좋은데 이렇게 루리가 나와버리고 이런 곤란한데. 하지만 어쨌든 루리는 뽑긴 뽑았죠. 아, 이딴 쓰레기 내가 왜 써야 돼, 제발. 어쨌든 여기서 육선 뽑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뵐 수 있도록. 88 쓰레기 M190. 일단 얘 좀 키웁시다. 3팀에다 끼워놓고 쫄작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쫄작의 영광리. 일단 얘를 보호진영에다 넣고 아일린을 넣고 이렇게 쫄작 플레이합니다. 쫄작을 플레이하겠습니다. 이렇게 폭격과 연사가 나오고 사형선고를 코코에게 한번 써줍니다. 너 쓰지 마라 그거. 얘 관통이 있나? 아니다, 저거 아닌데. 고양이 새끼가 어디서 맘대로 남의 집 공격해. 스니퍼.
아니, 나 못했다니까. 쫄작을 좀 키워주고 폭격 지원 한 번을 땅 써줍니다. 아, 고양이 소리 좀 그만내. 듣기 싫어. 태봉승 타격 한번 써주고, 나왔다. 안 아프다. 그 고마 헤라 나 많이 묵었다. 일단 장비가 나왔으면 됐고, 어디서 남의 집게를 맘대로 건드리고 난리야. 보여줘봐. 아이고, 잘 보여줬다. 아이고. 이렇게 쫄작을 클리어하고.
역시 우리는 좋은 겁니다.
알겠어, 인정한다, 인정해. 이렇게 아이템 장비를, 오, 최대 생명력이다. 최생이다. 생으로 나왔으니까 일단 루리한테 강화시켜줍니다. 한 번에 성공! 일단 생을 착용하고, 정신군 없어서 좀 그런데 공격기 없네요. 아이, 뭐 그럼 어쩔 수 없고요. 다시 쫄작을 클리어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일린 한 놈 더 꺼내고 죽어버렸네. 어우, 짜증나. 네 목소리 들으면 너무 짜증난다. 개인 스킬 덕구만. 아, 저거 아니라니까 맨날 저기다 저기다 그러네. 다시 레벨업. 아니, 못했어. 아, 잠깐만, 우리 팀 거잖아. 그 다음에는 다른 팀 거를, 아이, 짜증나. 1306 카드 나와라, 카드 이번엔. 에이, 안 나왔네. 쫄작도 이렇게 클리어하고 루리도 이제 곧 클리어 해야겠죠? 쫄작 클리어가 가능해지고 아스드 드리거를 온 클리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공아, 이젠 네 차례다. 안 받아도 되니까. 22레벨까지 올랐죠? 땅 터지고.
한 놈 죽였네. 아, 아파. 아파 보인다. 아이코. 아이고. 아, 듣기 싫어. 하지만 어쩔 수 없이 키워야 한다면. 한 놈은 클리어 죽고. 저놈의 이거 데미지를 안 입지? 아, 악마의 유혹. 한번 루리를 키워줘야 할 것 같기도 합니다. 루리가 쫄작에서는 딱 좋을 것 같아요. 생명력이 1000 정도는 넘어야지 될 것 같은데. 아, 이거 데미지 엄청 안 입네. 관통 효과로 일단은 자, 한 놈 죽여주고 한 놈밖에 안 남았죠. 자, 몬스터 시원하게 한 방. 테오랑 죽는 모습이 똑같아서 좀 쓰는 사람이 짜증나겠어. 근데 이 다음에는 분명히 이제 악마의 유혹이 들어온다니까요. 좀 데미지를 입었네요. 그 다음에 천상변력으로. 아, 데미지 안 입어. 아우, 존나 안 입네. 이제는 공격할 사람도 없고. 피 채우지마, 새끼야. 아, 카드나 나오지. 왜 카드 안 나올까? 한번 쏴주고. 얘는 하나도 안 시끄럽네. 아, 왜 기절해.
우후죽순으로 관통 효과가 적용됐지만 관통은 지금 여기서는 쓸모가 없어요. 자, 선택이 컴온 시원하게 처리해줍니다. 아, 쫄자. 아, 루비만 좀 더 있었으면. 니 새끼는 나한테 아무것도 아니다. 내일 보상에서 그것만이 나오길 기다려야 하는 거죠. 일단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뵙시다. 바이!